일본 정부가 한국의 일본은행 불매를 만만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입니다. 한국인 대신 중국인이 와주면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인 관광객이 급감하자 일본 정부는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판단은 명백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전체 관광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무려 25%가 가까이 차지합니다. 일본을 찾는 외국인이 4명 중 1명은 한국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27%인 중국과 사실상 거의 맞먹습니다. 인구를 감안하면 한국 관광객의 방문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따라서 중국인만으로 관광산업의 공백을 메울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인 관광객 유입이 일본에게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마냥 웃을 수만은 없다는 것이죠. 최근 일본 오사카의 번화가 한복판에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복잡한 인파 사이에서 중국 국기를 흔들며 떼창을 한 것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부른 노래는 중국의 국가였습니다. 중국의 국가는 일본에 대한 반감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일본인들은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일본의 중심부에서 일본에 대한 증오 노래하는 모습이 썩 보기 좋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관광공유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관광공해를 가장 심하게 일으키는 나라가 어디인지 다들 아시죠? 중국입니다. 여기저기서 시끄럽게 소리를 내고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한 관광객의 상당수가 중국인입니다. 쓰레기를 마구 버리는 행위는 애교입니다. 이는 중국인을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중국인의 과잉 관광은 전 세계적으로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최근에 한 중국인 관광객으로 인해 중국과 스웨덴 간의 외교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한 중국인이 스웨덴 호텔에 입주를 하려고 했는데 호텔 측이 이를 거부하고 경찰을 불렀다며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중국인은 경찰이 자신의 가족을 강제로 끌어내 경찰차에 태워 공동묘지 인근에 내려놓았다고 했습니다. 중국인들이 분노했습니다. 스웨덴 여행 불매를 선언했고 대사관을 통해 공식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중국인이 진상을 부린 것이었습니다. 멋대로 로비 소파에서 자려고 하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친 것입니다. 게다가 경찰이 이를 내려놓은 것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원 내의 묘지였습니다. 바로 옆에는 지하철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중국인 관광객의 학생입니다. 중국 본토와 홍콩 마카오를 잇는 대교가 개설되자 홍콩 마카오가 난리가 났습니다. 중국 본토 관광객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지역민들의 삶이 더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지역민들은 삶 자체가 위협받고 있다며 진지하게 이사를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국인 관광객의 만행을 보겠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은 선결제 후 카드 분실 신고를 통해 국내 호텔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호텔들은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앞으로 일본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앞으로 중국인들이 일본을 자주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아마 한국인 관광객이 너무나 그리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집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